이젠 미리 선택해 두십시오. 강남 삼성역에서 이십 분 이내, 분당 야탑역 오 분, 획기적 입지, 다시 보기 힘든 탁월한 도심 접근성. 분당 봉안당 홈. 유럽의 도시를 옮겨놓은 듯 차원이 다른 품격. 영국 스톤헨지 착안, 웅장함과 고풍스러움, 클래식하고 이국적인 실내 공간, 음악과 휴식이 숨쉬는 복합 문화 공간까지. 봉안당 홈만이 가진 특별함. 홈북을 꺼내어 고인과 가족이 함께 곳곳을 거닐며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시간. 언제 방문하더라도 늘 편안하고 즐겁게 인생의 끝이 아닌 시작, 영원을 약속합니다. 분당 봉안당 홈.